네, 저활성기가 되면 제일 염려하는 부분이 입질이 표현되지 않으면 어떻게 하나, 입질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 어, 그런 부분입니다. 예. 안 그래도 우리 낚시는 거의 입질에 목숨을 거는데 겨울이 되면 이게 더 심각한 문제가 되죠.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사람들이 여러 가지 시도를 합니다. 음, 제일 먼저 하는 게, 음, 고기가 있는 곳을 간다는 거죠. 네. 엄동설한에 고기가 활동하지 않는 곳에 가기보다는 음, 개체수가 좀 어느 정도 있는 곳, 또 그 다음에 관리터, 네, 하우스 이런 곳을 가는 거죠. 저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예민한 채비를 사용하는 거죠. 음, 예민한 채비 사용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죠. 조금이라도 더 표현력이 좋은 찌를 사용하려고 하는 거죠. 뭐, 가는 톱, 그 다음에 어, 음, 낮춘 부력, 평소보다 조금 더 낮춘 부력, 그리고, 어, 예, 예민한 채비 그러면 원줄과 예, 목줄을 낮추는 게 우선이겠죠. 어, 일 호를 쓰다가 영 점 팔로, 영 점 칠로, 영 점 육으로 그렇게 내려가죠. 그리고 뭐 목줄은 절반이 되겠죠. 여기에 영 점 오를 쓰다가 영 점 사, 영 점 삼오, 영 점 삼 이렇게 내려가죠. 그리고 음, 바늘 같은 경우에도 노지에서 팔 호나 칠 호를 사용하다가 이제 육 호, 오 호를 쓰다가 이제 뭐 세트 같으면 윗바늘 육 호, 아랫바늘 사 호나 삼 호 이런 식으로 이제 변해 가겠죠. 뭐 하다 보면 뭐 이 호까지도 쓰기도 하고요. 이건 당연한, 당연히 해야 할 일들이죠. 일 번, 이 번은 당연히 해야 할 일들이에요. 어, 근데, 음, 조금 고민이 되는 부분이 뭐냐 하면, 예민한 찌를 사용하는 겁니다. 표현력이 좋은 찌를 사용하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이거는 나중에 조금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죠. 표현력이 좋은 찌라고 하면 자중 대비 순부력이죠. 자중 대비 순부력. 순부력이 좋고 또 톱이 가늘면 표현도 잘 되고요. 음, 네, 저항이 많이 걸리지 않는 찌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표현력을 살리는 거예요. 표현력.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어, 이것도 하시죠. 저부력찌. 예민한 찌와 저부력찌는 다릅니다. 음, 저부력은 무조건 낮춰 놓는 거죠. 예. 저활성기는, 음, 우리가 흔히 기준을 잡아 놓은 것에 팔십 퍼센트 정도의 부력을 사용해요. 저활성기는. 근데 요즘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 보면 그 정도가 아니거든요. 예, 엄청난 저부력지를 사용하죠. 그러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좀 이따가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움직이면 챔질한다예요. 겨울에는 찌가 잘 안 움직이죠. 그러니까 이 움직임에 목말라 있어서 작은 움직임도 무조건 챔질을 하고 보는 거예요. 근데 이 작은 움직임 중에 줄 건드림이 늘어납니다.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 입자 위주로 먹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인다고 무조건 챔질하다 보면 낚시가 엉망이 되죠. 이 부분도 아주 주의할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에 오류가 많아요. 자, 우선 한번 생각해 볼 게 뭐냐 하면, 입질이 표현되지 않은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먹지 않는다. 또 하나는 먹는데 표현이 되지 않는다. 이 두 개를 구별해서 접근을 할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 겨울이라서 못 먹겠다라는 게 더 많아요. 저활성이라는 말은요, 움직임도 둔화되고 먹성도 떨어지고 그래요. 그러면 식사량도 줄죠. 그 다음 또 하나는 본밥에서 멀어져요. 이 개념들을 이해하고 저활성 낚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과다투여는 금물입니다. 뭘 하더라도 조금씩 꾸준히 천천히 들어가야 돼요. 겨울에 폭탄밥 넣으면, 예, 폭탄밥 넣으면 자폭하는 겁니다. <laughs> 어, 제가 예전에 이런 낚시 많이 봤어요. 그 어분보리를 낚시 시작 그러면 어분보리를 막 이렇게 이게 한 직경 이 센티미터 넘어요. 이거를 넣어 가지고 팡 터트려요. 그러면 위에서부터 터지면서 이제 내 공간 안에가 전부 이 집어, 집어제 연막으로 가득하게 되죠. 고기 뺏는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망치는 거예요. 내 낚시도 망치고 다른 사람 낚시도 망치고. 근데 예전에 하우스에서 이렇게 하는 분들 진짜 많았어요. 이렇게 할 때는 어떻게 하냐 하면요, 이, 이러면 일단 상황이 다 깨지거든요. 전체적으로 하우스 자체가 엉망이 돼요. 그러면 저는 저력 단품이나 아니면 그 어분 과립 있죠, 세립. 예. 세립 불려 가지고 점, 점도만 추가시켜서 소량으로 집어제를 해서 점 집어를 했어요. 그래서 좁은 포인트에 소량으로 그렇게 해서 낚시를 하면 이 사람들을 다 이겨요. 이거는, 이거는 상황을 망치는 거거든요. 이거는. 예. 나는 좁게 모아놓고 요 안에 들어오는 애들만 잡거든요. 저 본 적 없습니다. 저는 이, 이런 낚시 해가지고 하우스에서 예전에 뭐 바닥에 뭐 이렇게 낚시 해가지고 말려본 적이 없어요. 어차피 나는 내가 잡을 수 있는 고기만 잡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예, 거기 말릴 필요가 없죠. 절대 과다집어 하지 마세요. 이거 완전히, 예, 나도 죽고 너도 죽고 뭐 이런, 그 예전에 뭐죠, 그 게임 낚시 이런 거 했잖아요. 경기 시작 그러면 갑자기 입질이 끊어지죠. 끊어질 수밖에 없는 게, 생각을 해보세요. 낚시터가 이렇게 있는데 낚싯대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분보리를 시작 그러면 여기 허공에 완전 저 대공포 쏘듯이 팡팡팡팡팡팡팡 막 동시에 터지는 거예요. 물고기들이 기겁을 하죠. 물고기들 다 한쪽으로 숨어버려요. 그리고 그때부터 용감한 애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와가지고 이 안정화되어 있는 자리에 가서 먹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그런 짓 하면 안 돼요. 참 안타까운 분들 많죠. 여러분은 그렇게 하지 마세요. 하우스, 관리터, 노지는 말할 것도 없어요. 어디든 폭탄 집어는 금물입니다. 겨울 낚시는 뭘 해야 되냐 하면, 겨울 낚시의 핵심은요, 적정함에 대해서 알면 끝나요. 그래서 뭐 어떤 떡밥이어야 되는가? 어, 확산은 어느 정도? 양은 어느 정도? 템포는? 채비는? 고활성기 때는 이런 게 좀 틀려도 상관없어요. 대충대충 맞아서 들어가는데 겨울은 그렇지 않아요. 이건 뭐 어분인가? 바라케인가? 감자인가? 글루텐인가? 이런 거 찾아내야 되는 거죠. 이 중에 뭔지를 알아야 되고, 확산은 이제 대중소로 나눈다면 이 중에 어느 정도 하는 게 좋은지도 찾아야 돼요. 겨울은 주로 중 아니면 소예요. 대는 없어요. 양도 마찬가지. 중 아니면 소. 템포도 여름에는 뭐 이십 초 안에 한 사이클이 지나갔다 그러면 가을이 되면 이게 일 분이 되기도 하고, 겨울이 되면 경우, 기법에 따라 다르지만 이 분도 나오고 삼 분도 나오고 그렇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채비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늘어져야 되는 기본이고, 그래서 적정함을 현장에서 알아내야 돼요. 하우스라고 뭐 먹을 거 집어제 많이 주면 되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그러면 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과하지 않게. 과한 거 아닌 거 어떻게 하냐면 집어제를 넣었어요. 건드림이 좋아져요. 입질이 나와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입질이 빈도가 떨어져요. 건드림이 약해져요. 이러면 예, 과다 투여를 의심해 봐야 돼요. 왜냐하면 얘들 많이 안 먹는데 많이 주니까 그 잔분만 먹고 있는 거예요. 잔분만. 먹이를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먹을 게 많은데. 이럴 때는 들어가는 양을 줄여보면 건드림이 살아나고 입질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들이 겨울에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해야죠. 근데 이걸 하려면 결국 찌를 읽어야 돼요. 제가 여러분에게 영상을 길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고기 이렇게 달려서 잡히는 거는 입질은 다 보이잖아요. 근데 잡히지 않을 때의 움직임들을 해석해 내야 되는데 그걸 모르고 낚시를 하는 거는 거의 뭐 글자를 모르는 사람한테 책 읽으라는 거하고 똑같아요. 보이긴 보이죠. 그런데 글자를 모르니까, 단어를 모르니까 그 책 내용도 모르잖아요. 마찬가지로 찌를 읽는 거는 보고도 못 보는 경우가 되는 거예요. 근데 뜻밖에도 많은 분들이 찌를 전혀 읽을 줄 모르고 낚시를 해요. 찌를 읽을 줄 모른다는 건 뭐냐 하면 입질만 보는 거예요. 찌 읽는 거는 제가 따로 나중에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이 낚시 실력이 늘려면 찌를 읽는 능력이 올라가야 되고 기본적인 기능이 좋아져야 돼요. 건드림을 읽는 능력이 겨울에는요 정말 중요해집니다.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네, 까칠한 애인을 대하듯이 네, 그렇게 붕어를 대해야 해요. 눈치가 빨라야 돼요. 뭘 좋아하는지 알아야 돼요. 글루텐을 좋아하는지, 우동을 좋아하는지, 어분을 좋아하는지, 감자를 좋아하는지, 많이 먹을 마음이 있는지, 조금만 먹을 건지 그런 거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집어제와 먹이용의 어, 이것도 중요해져요. 고활성기 때는 직접 공격하죠. 그죠? 양당고. 직접 공격하는 것을 노린 게 양당고죠. 그런데 이 간격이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거나 뭐 이러면 양당고로 안 되죠. 그럼 이제 세트를 구사하죠. 세트는 무슨 뜻이냐 하면 집어제에서 흘러나온 것을 먹다가 먹이용을 먹게 되는 게 세트의 개념이거든요. 근데 저활성기가 되면 이 개념, 이 간격이 벌어지는 거예요. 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오십, 육십, 칠십까지 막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이걸 이용한 게 단차 세트이죠. 그러면 뭐 해마다 같은 설명이지만 집어제입니다. 이 집어제에서 당고는 그냥 이걸 먹는 거죠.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이 정도면 여기는 뭐냐면 그럴싸하게 도로로이죠. 그 다음에 띄워서 하는 낚시입니다. 글루텐. 글루텐은 이 간격이 이십, 삼십, 한 사십 이 정도까지, 보통 뭐 이제 이 정도까지라고 합시다. 삼십, 사십. 물론 여기는 당고 글루텐, 여기는 여기서부터는 바라케 글루텐이 되죠. 이것도 바라케 글루텐. 확산은 네, 여기도 확산이 중에서 대, 여기는 중. 감자는 이런 스타일로 구사를 하죠. 감자가 일로 넘어가면 구사는 되지만 힘들어지죠. 그 다음에 제가 조금 그 일반화를 시켜서 설명드린 거예요. 이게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네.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일반화를 시킨 거죠. 그리고 미터 낚시 좀부터 해가지고 이제 우동, 여기서부터는 뭐 사십부터죠. 사십, 오십, 육십, 또 더 내려갈 수도 있죠. 네, 여기서부터는 우동.
제가 왜 이렇게 설명을 드리냐 하면, 도로로는 여기서 반응이 집어제가 이 정도까지, 예, 이 정도에 있는 입자를 먹을 때 도로로, 글루텐은 이 정도에 있는 입자를 먹을 때 글루텐, 네, 이것도 마찬가지고, 맞지? 근데 추워질수록 이게 점점 점점 멀어지죠. 그래서 우동 낚시를 하고 글루텐도 단차를 많이 두고 점점 이제 옅은 상태가 돼가는 입자가, 여기서는 이제 밀도가 높다가 여기는 조금 더 덜 높다가 여기는 막 이렇게 거의 당고에 가깝죠. 하다가 여기 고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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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이렇게 옅어져 가는 거죠. 그래서 이쯤부터는 거의 연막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런 데에서 쓰는 게 뭐 게이후, 게이후, 뭐 그다음에 뭐 후유노 바라케, 뭐 조금 더 활성 비비 플래시, 플래시 이런 거에 그 마지막 입자들 있죠. 고운 입자들. 근데 겨울은 활성에 따라서 이 간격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여름 초가을, 그 다음에 여기는 가을, 여기서부터는 겨울, 이쯤 되면 완전히 엄한기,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이 주, 그림 중요한 거예요. 이 그림. 네. 이 부분들에 대한 이해도를 꼭 가지고 낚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꼭 알아두세요. 하다 보니까 그리게 됐는데, 네. 이렇게 해서, 어, 고기들을, 고기들의 이제 고기들의 상태를 파악하고 거기에 맞도록, 음, 대응을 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사소이, 꼬시기 혹은 꼬이기라 그러죠. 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겨울 낚시에는 특히 우동하고 사소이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거예요. 사소이 기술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잘 꼬셔야 되고 적절하게 꼬셔야 돼요. 잘, 똑같은 말이 되겠네요. 적절하게. 무조건 아무 때나 주는 게 아니에요. 사소이도 줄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하면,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까지 하면, 음, 먹지 않는 것을 먹게 만드는 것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선 이게 돼야 돼요. 예, 일단은 먹게 만들어야지. 근데 뭐 노지에서 입 꽉 다물고 있는 애들은 답이 없어요. 근데 관리터라면 이 방식으로 못 잡기가 어렵습니다. 잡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우리 동네에 하우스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어제 가드, 낚시 가서 얼어 죽는 줄 알았어요. 물이 얼었어요. 그릇에 물이. 남부지방인데 너무 추워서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일단은 먹지 않는 걸 먹게 만드는 거는 여기까지. 그리고 그 다음에는 표현되지 않은 것을 표현되게 하는 것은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